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오늘은 일 등을 못해 업로드되지 못했지만 재밌었던 꿀잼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하이라이트 영상은 두 개 이상의 영상으로 편집되다 보니 앞에 짧은 미리 보기 영상이 없다는 점 양해 바라고요. 오늘은 두 개의 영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 편 끝났다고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영상 끝에서 만나요. 즐감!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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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저 만두님, 어떤 만두 좋아하세요?
왜요? 군만두요?
군만두요?
네.
저는 그 만두 중에서도 김치만두 좋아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치만두는 맛이 없어요. 너무 짜요.
짜요? 그 남의 취향도 주, 약간 존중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김치만두 맛있죠?
<laughs> 그죠? 네, 군만두도 맛있어요. 짜장면에다 군만두 먹으면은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죠.
요즘 짜장면 시키면 군만두가 안 와요. 내가 세 개 시켜도 안 오더라고요.
아, 저희 동네는 오는데 어디 사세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요.
고향시면은 고향만두가 나오나요? 아,
네, 재밌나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재미없었나요? 맨두님? 저기 맨두님? 이렇게 여기 찍는 거 알겠는데 만두님? 네, 말씀 안 하시죠 갑자기? 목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만두님? 마이크를 빼셨나? 맨두님? 뭐죠? 만두님 혼자 심심해요. 만두님? 군만두, 찐만두, 김치만두, 고기만두. 만두님? 하하이, 만두님 말씀 안 하시면 심심하다니까요. 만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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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말씀 안 하시겠다. 오케이. 나도 말 안 할 거야. 만두님?
아, 네네네.
뭐예요? 왜 그래요? 왜 갑자기 마이크 껐어요? 엄크예요?
아, 저 엄, 엄청 떠, 엄청 떠가지고
<laughs> 엄크. 오케이, 인정. <laughs> 엄크가 무섭긴 하지. <laughs> 아, 개웃기네. 어머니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게임한다고 하죠.
어허. 왜 엄마가 게임 그만하라 그래요?
나이가 몇 살?
네? 아, 또 엄크 뜨셨나?
아, <laughs> 노노노노.
<laughs> 왜, 왜 말씀 안 하세요? 저 말하는 게 낙이라고요. 말씀 좀 해주시면 안 되나? 오케이, 알았어요.
어, 총 소리 났다. 여기 총 잡으러 가죠?
오케이. 아!
죄송해요, 만두님.
복수할게요.
만두님! 만두님 말 안 해줘서 죽었잖아요. 만두님! 만두님 엄크 떠서 죽었잖아요.
십 초 뒤에 님, 님한테 갈게요.
오케이. 제가 죽은 집 위에 있어요. 그 대기 타고 있어요. 조심해요. 이 층에 대기 타고 이 층 제일 안쪽 방.
죽으러 갈게요.
죽으러 가지 말고. 가자, 만두샷 가자. 거기서 대기 타고 있어요. 쏘면서 들어가야 돼요. 일 인칭 바꿔서. 가자! 쏘면서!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만두님. <laughs> 안녕히 가세요. 조이!
예?
안녕하세요, 조이님.
네.
제가 또 조이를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저 롤 할 때도 조이만 해요.
아, 근데 조이가 많잖아요.
가장 유명한 조이 좋아해요.
레드벨벳 조이요?
그렇죠. 조, 조이가 맞나요? 제가 아는 조이는 두 개밖에 없는데.
네. 저는 조이 베데스를 좋아해요.
아, 래퍼예요?
네.
오호. 약간, 약간 힙합퍼시네요.
아, 근데 저 그냥 원래 영어 이름이 조이라 가지고.
오, 뭐 유학파신가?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한국 토종인인데요.
<laughs> 한, 한국 토종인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근데 영어 이름을 가지고 계시네요. 보통 영어 이름 안 가지고 계시잖아요, 사람들.
아, 뭐 어렸을 때나 맨날 학교에서 막 영어 이름 하나씩 있어요.
아, 오, Hi, Joy.
아, 네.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여기 가요?
저기요?
네, 저기요.
아까 저기서 죽었는데.
이번에는 살아남죠? 조이님 화이팅!
예,
화이팅, 조이!
예.
예, 예. Hey, hey, Joy!
네?
Enjoy game! 아, 아, 라임, 라임 오졌다.
예.
거의 조이 베데스 아니에요, 방금? 라임?
아, 네. 아, 근데 조이 베데스 아세요?
조이 베데스 알죠? 저도 약간 힙합퍼거든요.
그래요? 멋있네요.
네, 저 이번에 쇼미더머니 세븐 나갈 생각입니다.
아, 그래요? 응원할게요.
네, 저 엠씨 낑깡이고 기억해주세요.
아, 네.
네. 그 실례가 안 된다면은 마이크를 약간만 콧구멍에서 약간만 떼주실래요?
네. 아, 이게 많이 떼져 있는데, 그 뭐냐. 다들 숨소리가 크시더라 하시.
아, 그래요? 네, 드래곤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네. 아니, 뭐 참을만한데 양치하셨죠?
당연하죠.
아, 그러면 뭐 상관없겠다. 그러면 양호하죠.
유튜버세요?
유튜브 아니 아니 아니. 아, 그 즐게임 하다 보니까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막 방송하는 분이냐고 그러더라고요.
어, 되게
네네. 되게
친화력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제 밖에서는 아싼데 랜선만 꼽으면 인싸가 돼가지고 예, 밖에서도 조금 인싸가 되고 싶은데 혹시 우리 조이님은 인싸예요?
아, 저는 저는 아싸, 아싸, 아싸도 되고 인싸도 돼요.
그, 그건 뭐예요?
그러게요.
<laughs> 아싸도 되고 인싸도 된다. 뭐 둘 다 한다는 소린가?
네.
결국에는 인싸도 된다는 뜻이니까 어떻게 하면 인싸가 가능하죠? 인싸하고 싶은데.
친구들이 저에게 말, 말을 걸어주면.
네. 말을 걸어주고.
아니에요. 그냥 말이 꼬인 것 같아요. 말 안 할래요.
아, <laughs> 알겠어요. 네, 큐비지 이 총 좋아요?
그럼 자, 큐비지요? 네, 엄청 좋더라고요.
오, 한번 쏴봐도 되나요? 아무도 없으니까.
상관없어요.
아, 오호.
아, 저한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님한테, 아니, 그냥 쐈는데 님이 있었어요. 미안해요. 놀랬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미안해요. 여기 이렙 조끼 있는데.
그럴 수도 있죠.
오케이, 오케이.
네, 저 이름 줄게요.
오케이. 어, 에미사다. 에미사 드실?
어, 주면 감사하죠.
아, 그냥 제가 쓸게요.
아, 네.
아, <laughs> 에미사 줄게요. 줄게요. 장난이에요, 장난. 줄게, 줄게.
아, 괜찮아요. 님 쓰세요.
<laughs> 삐졌어요?
아니, 아니, <laughs> 삐신 게 아니라.
삐진, 삐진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알았어요. 미안.
아, 진짜 저는 상관, 상관없어가지고.
알았어요. 장난이에요. 미안해요.
바별 드릴까요?
아, 주시면 감사하죠. 장난인 거 알죠?
네.
오케이. 에미사 진짜 줄게요. 볼트 액션 잘 안 써서.
아, 그래요?
네, 에미사.
어떤 거요?
저 홀로그램이나 레드 도트만 주워주실래요?
아, 방금 보고 왔는데 다시 주우러 갈게요.
아, 아니, 아니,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아, 맵이 작아서 괜찮아요.
오호, 오케이. 가실래요? 뭐, 뭐 필요하세요?
아이템 교환하시죠.
오케이, 아이템 교환합시다.
저 삼삼육이요.
삼삼육. 오케이.
어, 차 소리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지나갈 듯? 저 사 배율 있는데. 네.
아, 그래요?
네네.
혹시 에미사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쏜다, 쏜다. 다리 건널게요.
네.
이 집 먹어야겠다. 뭐 어디 갈 데가 없다. 감사. 오오오, 왜 그래, 왜 그래. 옆에서 샷건 치는데요?
왜요, 왜요? 아, 네, 초딩이에요.
한마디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저를 나인데요.
어, 어, 오케이. 어, 멋있어. 밖에 있다가 조심해요.
아, 큐비제트 쓰고 싶은데.
큐비지 쓸래요?
어, 주시면 감사하죠.
님, 님 엠포예요? 파츠 다 있어요?
네.
오케이, 바꾸자. 뭐 양보해야지. 뭐 파츠 다 뺀 거예요?
아, 어, 다시, 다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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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츠 다 버려주세요 그냥. 방금, 방금 보정기 본 거 같은데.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뭐야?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아, 포장해 드릴게요.
아, 이분 너무 하시네.
네, 장난이죠.
장난 아닌 것 같은데. 개머리판 없네. 풀 파츠라며요.
파츠, 아니, 파츠 있냐 물어보셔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길래.
파츠 다 있어요?
네.
오케이.
파츠 다 있어요? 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허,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럴 수 있지. 개머리판 없어도 뭐 쓸 수 있어요, 엠포.
그쵸.
그쵸. 자꾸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요? 순찰 돌러요.
야, 싸우는 거 하고 싶으면은 말해요. 갈게요.
아, 전 약간 니, 닌자 플레이 좋아해요. 닌자 플레이.
닌자 플레이?
약간 몰래 몰래 죽이는 거.
오, 오, 지금 닌, 닌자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네, 네.
오, 멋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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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막도 하나 뿌릴까요?
와, 멋있다.
안개.
와, 닌자다. 나루토다. 와, 와, 멋있다. 와, 멋있다. 거의 안개마을 닌자 아니에요? 그 정도면? 와, <laughs> 멋있다. 와, 개 멋있다. 쏴도 돼요?
아, 안 돼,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오케이, 알았어요. 안개마을 닌자님 빨리 가요.
왜요? 어디 가요?
어, 닌자면은 돌아다니면서 해야죠.
아, 암살하러요?
예. 가자, 가자. 아니에요?
차크라 충전만 하고요.
아, 오케이, 차, 오케이, 오케이.
아, 차크라 충전만.
오케이, 나도 차크라 충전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오케이.
약간 스텝을 약간.
오케이. 이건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스텝. 이 스텝.
어, 어떻게 하라고요?
그리고 제가 나, 나무님 마을 닌자라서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님 안개마을 닌자잖아요.
아,
네, 그래서 나무님 마을 패시브라서 죄송합니다.
어, 보급 따라가실래요?
어, 그럴래요?
네, 저희 차는 버리는 거죠?
어, 왼쪽, 왼쪽 저, 왼쪽 저. 아, 오른쪽 저. 백팔십오. 두 명, 두 명. 집 안에. 개피 한 명.
나만 안 보여.
집 뒤에 있어요, 집 뒤에.
몇 번째 집이요?
집 사이사이라서 몇 번째 집은 모르겠고 따라와 보세요. 집 뒤로 갔어요, 집 뒤로.
아, 저, 저 돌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저도 오른쪽으로 돌게요. 돌아서 만나요, 우리.
네.
둥글게 둥글게 같이 불러줘요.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거의, 네, 카구팔 있어요.
카구팔을 들고 있는 적이 있다고?
아니요? 이 시체에 카구팔 있어요.
하나 기절.
저 어디지?
붙어볼래요? 집 안에, 집 사이. 나 수류탄 까줄게. 여기 있잖아, 여기. 소리 난데 거기 주변.
아, 네, 아, 화, 화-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와.
딸피요?
킬이요?
위에서, 위에 사람 한 명 더 있어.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이백십, 이백십. 두 명, 두 명. 내가 보고 있는 방 여기. 노란 핀. 돌아온다.
살릴 수 있어요, 제가?
일단 얘네를 잡아야 저를 살릴 수 있어요.
뒤에서 저 쏘는데요? 아, 망했다, 이거.
그러면은 저 살리지 마요. 오른쪽에 있어요. 얘네 님 보고 있어요. 바위 옆에.
양각인데요?
네. <laughs> 그냥 도망가요. 저 버리고. 저 버리고 도망가요. 아, 이거 쟤네 잡다가 양각 맞았어. 나도. 살아요. 저 버리고 살아요.
뭐야?
왼쪽 오른쪽으로 퍼져서 오고 있어 얘네.
네.
어, 저기 있다. 수류탄 간다. 어, 님 오른쪽에도 와요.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먼저 잡고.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오른쪽 온다. 아, 까비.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했어요.
아, 씨발.
<laughs>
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편집하다 보니 구독자가 이십만 명이 되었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고 지금처럼 여러분의 십 분을 책임질 테니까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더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To a state of mind that's made up, baby.